직곡의 옛성현 말씀. 오늘은 봉우 권태훈 선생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곽면우 선생님과의 몽중 대화. 근일 내 몸이 병중에 또 청병을 한 것 같다. 우연히 음식 조심을 하다가 급체가 되어서 기일간 아주 고생을 했는데 음식을 조심한다고 일일 3차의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니 기력이 탈진해서 아주 기동하기가 곤란하다. 부득이 종일 와석하니 그나마 볼일을 보지 못하여 일하는데 지장이 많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겠다. 더구나 양력 연말이라 오시는 손님은 많고 사람들은 분주불가하고 나는 나대로 답답할 뿐이다. 금년도 각처에서 연하장들이 여러 장이 왔는데 나는 한 장도 못했다. 병중이라 할 수 없으나 실례는 아무래도 실례다. 이것이 지위불행에 속하는 것이다. 명년에는 주의해야겠다. 오늘은 도교수가 심방하여 병중파적이 되었고 밤에는 연정학우들 중 대학 교수진에서 5, 6인이 연말 인사차로 와서 장시간 문답하다 갔다. 내가 병중이나 내객이 부절하니 적적하지는 않다. 그리고 작야몽중에는 먼저 가신 은사이신 곽선생을 배웠고 삼육상봉이 하시에 되겠습니까? 하고 고하니 선생이 웃으시며 자네가 병상에서 일어나면 동서남북에서 자네를 기다리는 사람이 좀 많을 것일세. 그러니 병후 기상했다고 곧 먼 길을 가지 않고 있을 수 있겠는가마는 수월간 정신 안정을 한 후에 대외 행동을 시작하게. 주마가편이라고 내 말을 주의하게. 그리고 임사에서 올량공근을 잊지 말게. 내가 하는 말은 자네가 제일 잘하는 일이다. 그래도 한 말 가편하는 것일세. 하시며 소안으로 작별하시었다. 내가 생각하기에 병후 정신이 좀 산란해서 임사소홀할까 염려하시고 경계하시는 말씀 같다. 명심하고 병상에서 여러 날 후에도 조심조심하고 대인 전무를 할 생각이다. 내가 발병초에도 성지순례 시에 대왕조님께서 내 입을 가리키시며 수지 제이지를 입 가운데 대시고 말 조심하라고 교훈하시었다. 내가 생각하여도 내가 대인 언어 시에 말조심을 덜 하는 것이 사실이라. 내가 남은 평생이라도 말조심을 잊지 않고 할 결심이다. 그리고 대인 전물에 아무 생각하지 않고 준비 없이 환원하면 생각하지 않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토하는 버릇이 있다. 무슨 내가 달변이라고 그런 실수를 잘하는 것이 사실이라. 그래서 몽중이라도 선령님들이 주의시키시는 것 같다. 더구나 나를 사랑해 주시던 곽 선생님이 몽중에 오시어서 교훈하신 말씀 잊지 않겠습니다. 말보다 행동을 먼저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명시가 가까워서 이만 그칩니다. 여에서실 벽상개종은 오전 3시이다.